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학 그래프 계산 문제 특강 파트 3 우리 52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A국에서 어느 재화의 수요 곡선이 있고 공급 곡선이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정부가 여기다가 가격 상한을 실시했습니다. 얼마로 했냐면 20원으로 설정했어요. 이게 의미가 있으려면 균형 가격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균형 가격보다 낮은 수준에서 이거 이상 올라갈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재화의 생산자에게 보조금을 지급을 해서요, 공급량을 수요량에 맞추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 조치에 따른 단위당 보조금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선 문제의 스타일과 취지를 한번 잘 봐보세요. 자, 어떻게 돼 있냐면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고요, 공급 곡선이 이렇게 우상향한단 말이지. 그래서 공급 곡선을 뭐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되긴 하겠지만 정부가 가격 상한선을 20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균형 가격과 균형 수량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이거 살짝 먼저 써볼까요? 공급 곡선 P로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0 넘어가서 7분의 1 Q 마이너스 7분의 10 이렇게 될 거야. 좀 깔끔하진 않네요. 그 다음에 수요 곡선은 역시 저쪽으로 넘어가서 P로 정리합니다. P는 네, 그래서 3분의 280 이렇게 쓸게요. 3분의 280. 그 다음에 저기 넘어가니까 3분의 1 Q 이렇게 썼습니다. 여기가 이제 보조금을 뭐 가격 상한이나 이거 하기 균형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게 두 개 같게 푸시면 우선 가격은 요걸로 그냥 푸시는 게 편합니다. 저는 이동하는 걸 대비해 가지고 미리 그냥 이렇게 한 건데, 요거 풀려고 하면 3P가 전리 넘어가고 10이 넘어가면 270은 3P 이렇게 되면 오히려 가격은 90 이렇게 깔끔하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가격은 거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아이고 3P가 아니라 10P죠. 10P. 네, 여기 보시면 1, 2 넘어가니까 10P 이렇게 되는 거니까 10P. 그래서 가격은 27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그런데 여기다가 가격 상한선을 설정했는데 20으로 설정했으니까 이 밑으로 이렇게 설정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20 이렇게 가격 상한선을 설정했어요. 시장에서 형성된 가격이 균형 가격이 너무 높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상한선을 설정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한선을 설정하게 되면 요 가격에서 가격이 내려가니까 생산자들이 생산하려는 양은 이렇게 줄어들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가격이 하락하니까 반면에 소비자들은 소비량이 증가해서 수요량이 증가합니다. 네, 여기까지 증가해요. 그래서 20의 값을 뭐 이렇게 바꾸지 않으시고 여기다 넣으면 값은 더 쉽게 떨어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밑에 이렇게 초과 수요가 발생하는 거 알 수 있어요. excess demand가 발생하고요. 자, 근데 여기서의 취지는 뭐냐면, 아니 생산자들이 가격이 낮아지니까 생산량을 줄이게 되잖아. 그래서 생산자들이요, 지금 생산을 좀 더 해주세요. 수요만큼 공급량을 늘려주세요. 공급 곡선 자체를 우측 이동시켜서 공급을 이렇게 증가시켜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보조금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정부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만큼의 보조금을 지급을 한다고요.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보조금을 지급하면 공급 곡선이 하방 이동하게 되는 거니까 보조금을 이렇게 받은 새로운 공급 곡선은 7분의 1 Q 마이너스 7분의 10. 이게 밑으로 내려가니까 마이너스 보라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이때 보조금을 얼마나 줘야 됩니까? 이거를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근데 이 곡선은요, 이 공급 곡선은, 새로운 공급 곡선은 여기에 표현을 해볼까요? A를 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되죠? 그럼 A 값은 얼마야? 가격은 20인데 생산량은 이 수요 곡선에다가 대입을 하면 되겠지? 요 20을 20일 때 소비자들이 물건을 얼마나 사니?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그러니까 여기가 220 이렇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A점에서는 가격이 20이고 생산량이 220이라는 거, 그것을 생각을 하시고요. 그러한 관계가 여기 나와 있는 공급 곡선을 충족시켜야 된다라는 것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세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여기 나와 있는 가격은 P4에 해당하는 20을 집어넣고요. 여기 생산량은 220이겠죠? 220이겠죠? 이렇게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S는 보조금은 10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취지 다시 한번 볼게요. 정부가 가격 상한선을 설정해가지고 생산자들은 생산량을 줄이고 소비자들은 물건을 더 많이 사려고 해. 그래서 이렇게 초과 수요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초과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정부가 보조금을 지급해 가지고 생산자로 하여금 생산을 더 증가시키도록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때 보조금의 크기는 얼마가 되겠는가? 요 A점 지나간다는 것을 활용해서 계산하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coughs> 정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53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